이거 하나로 냉풍이랑 온풍, 거기에 공기청정기까지 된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뷰하자TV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언박싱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뜯어볼 제품은요, 바로 다이슨, 여기 보이시죠? 다이슨의 공기청정기 겸용 냉온풍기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나오세요, 엑스칼리버. 짠. 자, 박스를 뜯었더니 이런 설명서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요. 이런 건 사실 여러분들은 필요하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리모컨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리모컨이 하나 들어있고요. 자, 제품을 이렇게 들어서 이 포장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을 뜯으시면 오, 이렇게 본 제품이 등장을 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이쁘네요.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군더더기 없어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단에 공기청정기 필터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냉풍과 온풍을 겸용할 수 있는 신개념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출시를 한 지는 조금 됐습니다. 출시를 한 지는 조금 됐는데 이번에 광군제가 있었죠. 11월 11일 광군제에 맞춰서 좀 특가 딜을 했어요. 크기는 그렇게 많이 크지 않은 제품이에요, 여러분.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거든요. 그런데 온풍과 냉풍이 같이 되는 제품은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잠깐 이 제품의 겉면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여기 아래 부분을 이렇게 누르시고 들어 올리시면 여기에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제품의 작동 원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공기가 아래로 흡입이 되고 흡입된 공기가 밖으로 이렇게 나가는 방식이에요. 흡입을 하는 과정에서 이 공기 필터가 공기를 정화를 한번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위쪽으로 온풍과 냉풍을 내보내주는 형식인 거예요. 자, 이렇게 간단한 구조인데요. 생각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이 제품이 처음 출시했을 때는 대략 80만 원인가요? 네, 상당히 고가에 출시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집에 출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내보낼 수 있는 공기청정기 겸용 이 냉온풍기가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다고 판단이 돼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이 제품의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사용을 해보실 건데요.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 온. 자, 전원을 켜게 되면 여기 온도가 세팅이 된 게 표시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22도로 세팅이 되어 있다고 뜨네요. 아, 네. 바로 따뜻한 바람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오, 대박이다. 오, 저는 미지근한 바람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따뜻한 바람이 지금 바로 나오고 있어요. 전원을 켜자마자 이렇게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데 와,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네요. 리모컨의 파란 버튼을 누르시면 찬바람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 보시는 빨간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네, 온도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네요. 자, 여기 보시는 파란 버튼을 눌러주시고 왼쪽에 있는 버튼을 움직여서 온도를 조절해 주시면 찬바람의 온도 세기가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빨간 버튼을 눌러서 위아래를 조절해 주시면 따뜻한 바람의 온도가 조절이 됩니다. 지금 잠깐 사용해 본 느낌으로는 정말 확실히 온풍이 맞습니다. 따뜻해요, 여러분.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실제적으로. 작은 방의 온도를 데펴주는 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온풍을 틀자마자 바로 뜨거운 바람이 나옵니다. 이 점 또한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보시면 뭐 오토 버튼이 있고요. 네, 이렇게 오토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바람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진으로 바람을 내보낼 거냐, 그게 아니면 이렇게 넓게 바람을 내보낼 거냐, 네, 이렇게 세팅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 회전이 있습니다. 좌우 회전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오, 네, 이렇게 좌우 회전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추가로 이제 취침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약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생활 패턴에 맞춰서 세팅을 해서 사용하시면 쾌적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